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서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샬롬! 사랑하는 우리 한빛 유치부 친구들, 한 주도 잘 지냈나요? 오늘도 전도사님과 함께 하나님을 온 마음 다해 예배하겠습니다. 우리 자리에 일어나서 하나님을 찬양할게요.
평안을 전하는 말, 예수님 주신 평안. 샬롬 샬롬 인사해요. 샬롬 샬롬 샬롬. 사랑을 전하는 말, 예수님 주신 사랑. 샬롬 샬롬 인사해요. 샬롬 샬롬 축복해요. 평안을 전하는 말, 예수님 주신 평안. 샬롬 샬롬 인사해요. 샬롬 샬롬 샬롬. 사랑을 전하는 말, 예수님 주신 사랑. 샬롬 샬롬 인사해요. 샬롬 샬롬 축복해요. 멋져요 멋져요 우리 예수님 날 구원하셨죠. 멋져요 멋져요 우리 예수님 날 사랑하시죠. 십자가 열쇠로 묶인 죄를 훅 풀어주셨죠. 십자가 열쇠로 갇힌 마음 훅 풀어주셨죠. 멋져요 멋져요 우리 예수님 날 구원하셨죠. 멋져요 멋져요 우리 예수님 날 사랑하시죠. 멋져요 멋져요 우리 예수님 날 구원하셨죠. 멋져요 멋져요 우리 예수님 날 사랑하시죠. 십자가 열쇠로 묶인 죄를 훅 풀어주셨죠. 십자가 열쇠로 갇힌 마음 훅 풀어주셨죠. 멋져요 멋져요 우리 예수님 날 구원하셨죠. 멋져요 멋져요 우리 예수님 날 사랑하시죠. 하나밖에 없어요. 이 세상 진짜 소망. 둘도 셋도 없어요. 예수님뿐이에요. 나도 세상의 빛으로 오늘도 천국을 준비하며 땅끝까지 전해요 이 세상 진짜 소망. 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하나밖에 없어요. 이 세상 진짜 소망. 둘도 셋도 없어요. 예수님뿐이에요. 나도 세상의 빛으로 오늘도 천국을 준비하며 땅끝까지 전해요. 이 세상 진짜 소망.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드리고 싶어요. 온 마음 모아서 드리고 싶어요. 사랑을 담아서 나의 삶 하나하나 꼭꼭 눌러서 드리고 싶어요. 나의 주님께. 드리고 싶어요. 온 마음 모아서 드리고 싶어요. 사랑을 담아서 나의 삶 하나하나 꼭꼭 눌러서 드리고 싶어요. 나의 주님께 나의 삶 하나하나 꼭꼭 눌러서 드리고 싶어요. 나의 주님께.
하나님 아버지, 정말 감사합니다. 우리 한빛 유치부 친구들을 사랑해 주셔서 한 주간 지켜주시고 예배의 자리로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하나님을 예배드릴 수 있어서, 우리 하나님을 찬양드릴 수 있어서 정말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십자가의 사랑을 보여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오늘도 기쁘고 감사한 마음으로 예배드릴 수 있게 해주세요. 큰 소리로 마음과 정성을 다해서 주님을 찬양하고 예배드릴 수 있게 처음부터 끝까지 지켜주세요. 우리 전도사님께 지혜와 능력을 주시고 VBS도 잘 준비되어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시간들로 채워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우리 친구들 어디에서 예배드리든지 하나님께 집중하고 하나님 말씀이 귀 기울일 수 있도록 눈과 귀와 마음이 활짝 열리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말씀 암송 시간이에요. 이번 7월의 말씀은 요한복음 15장 1절 말씀이에요. 우리 함께 말씀을 외우기 전에 전도사님과 말씀을 읽어볼까요? 나는 참 포도나무요. 내 아버지는 농부라. 한 번 더 해볼게요. 나는 참 포도나무요. 내 아버지는 농부라. 요한복음 15장 1절 말씀. 아멘. 함께 말씀 암송하도록 하겠습니다.
조이 챈트!
나는 참 포도나무요 내 아버지는 농부라.
우리 아버지는 농부.
나는 참 포도나무요 내 아버지는 농부라.
농부, 농부, 농부.
요한복음 15장 1절. 나는 참 포도나무요 내 아버지는 농부라.
우리 아버지는 농부.
나는 참 포도나무요 내 아버지는 농부라.
농부, 농부, 농부.
요한복음 15장 1절 말씀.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예수님의 제자 베드로 이야기예요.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그를 살리셨으니 우리가 이 일의 증인이라. 사도행전 3장 15절 말씀.
누구든지 예수님의 이름을 부르는 사람은 구원을 받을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으세요.
베드로는 많은 사람들에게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을 전했어요. 어느 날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으로 기도하러 가고 있었어요. 그때 성전 문 앞에서 한 사람을 보았어요. 태어나 한 번도 걷지 못한 사람이었어요.
제게 먹을 것과 입을 것을 주세요. 돈이 있으면 돈도 좀 주세요.
베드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힘있게 말했어요.
은과 금은 내게 없지만 내게 있는 것을 줄게요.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세요.
그러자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벌떡? 우와, 내가 걸을 수 있다니, 뛸 수도 있다니, 야호! 하나님, 감사합니다. 걷지 못하던 사람이 걷고 뛰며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어머, 저 사람 성전 문 앞에서 구걸하던 그 사람 아니에요? 맞아요. 어떻게 된 일인지 우리도 가봐요. 사람들은 놀라며 성전 안으로 베드로를 따라 들어갔어요. 여러분, 놀라지 마세요. 이 사람이 걷게 된 것은 제가 한 일이 아니에요. 사람들은 베드로의 말에 두 귀를 기울였어요. 바로 여러분이 십자가에 못 박았던 예수님의 이름으로 낫게 된 거예요. 사람들은 베드로의 말을 듣고 깜짝 놀랐어요. 베드로는 계속해서 말했어요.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살리셨어요. 우리는 그 일을 똑똑히 보았어요. 베드로는 예수님을 생각하며 더 큰 소리로 외쳤어요. 예수님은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셨어요. 예수님은 우리의 생명이세요. 예수님을 믿으세요. 베드로의 말을 듣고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게 되었어요. 하나님, 저에게 예수님을 더 많이 전할 수 있는 용기를 주세요. 베드로는 기도했어요. 베드로는 힘을 내서 열심히 예수님을 전하러 다녔어요. 예수님을 믿으세요. 베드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병을 고치며 힘차게 예수님을 전했어요. 예수님을 믿으세요. 베드로는 예수님을 싫어하는 사람들에게도 용기 있게 예수님을 전했어요. 예수님을 믿으세요. 베드로는 예수님을 모르는 사람들에게도 큰 소리로 예수님을 전했어요. 베드로는 온 힘을 다해 예수님을 전했어요. 예수님의 제자는 언제 어디서나 용기 있게 예수님을 전해요. 우리도 베드로처럼 예수님을 전하는 제자예요. 우리도 언제 어디서나 용기 있게 예수님을 전해요.
친구들, 말씀 잘 들었나요? 지난주에 우리는 예수님의 제자라고 말했었죠? 예수님의 제자는 베드로처럼 언제 어디서나 예수님을 전하는 사람이에요. 우리 한빛 유치부 친구들도 언제 어디서나 예수님을 전할 수 있나요?
좋아요. 우리 그럼 함께 외쳐볼게요. 우리는 예수님의 제자, 예수님을 전해요. 한 번 더 해볼게요. 우리는 예수님의 제자, 예수님을 전해요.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베드로는 언제 어디서나 용기 있게 예수님을 전했어요. 우리도 베드로처럼 예수님을 전하는 제자예요. 우리 한빛 유치부 친구들이 다른 친구들에게 용기 있게 예수님을 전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